자, 101번. 자체 방정식 문제가 계속 이어지는데, 자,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어떤 C1 이렇게 있대. 그 다음에 C2가 이렇게 있나 봐. 그리고 나서 이 원의 중심 P가 이렇게 있나 봐. 아. 근데 P의 자체 방정식 구해달래. 그럼 P를 뭐라고 할 거야? Large X, large Y. 이제. 그러니까 뭐 P가 이 원이 뭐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때 여기에도 P가 이렇게 존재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를 large X, large Y로 놓자는 거야, 지금. 그래서. 근데 이 원의 특징이 뭐냐면 얘들아, 얘랑 얘랑은 이렇게 이렇게 접했다는 거고, 그죠? 왜 접했다는 거고? 이 중심 좌표가 뭔데 지금? 이 중심 좌표가 마이너스 1,0이야?
네.
마이너스 1,0과 얘랑은 이렇게 외접한 거고. 그 다음에 이 1,0, 1,0, 1,0 어딨냐? 얘가 지금 3이야? 대충 1,0야? 얘랑 얘랑 이렇게 내접한 거네. 아. 잘 봐. 좀 어렵네. 니네가 이게 이 쬐그만 이 원의 반지름들이겠지? 이 원의 반지름. 그럼 확실한 건 잘 봐. 이 원의 중심좌표 얼마였지? 마이너스 1,0이야? 얘랑 얘랑의 거리를 먼저 구해볼게. 그럼 얼마 나와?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의 루트 씌운 건가? 이 거리에서 뭘 빼면? 이거 얼만데? 3을 빼면 R 나오지 않냐? R? 여기까지 이해해 지금 내가 하는 말? 그 다음엔 이번에 이걸로 봐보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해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얘가 지금 이 큰 원의 중심좌표 얼마야? 1,0이지. 얘랑 얘랑 거리 구하면 얼마야? 루트?
Y
x-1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근데 큰 원의 반지름이 지금 얼마인 상태야?
7.
7이야? 이만큼이 7이야?
네.
그러면 7에서 이걸 빼면 뭐 나오냐? R 나오겠네. 그리고 니네는 지금 large x랑 large y의 관계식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 결국은.
네.
그럼 결국 니네 다 있으면 루트에, 개 더러운 문제네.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마이너스 3이랑 뭐랑 같은 거야? 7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이게 답이야. 이렇게 써도 틀렸다고 못합니다. 알겠지? 만약 학교 시험 문제 나오면 이렇게만 써. 틀렸다고 못해.
7 동안 어떻게?
틀렸다고 하면 진짜 정신 나간 사람이 진짜. 뭐 간단하게 하시오라고 하면 이제 틀렸다고 할 수도 있지. 이걸 간단히 중심 자체 방정식을 간단히 구하시오. 이거 풀어주면 돼. 자, 풀어보겠습니다. 이건. 아우, 뒤 들어. 양쪽에 이렇게 둘 다 루트가 이렇게 있잖아. 그지?
양변을 제곱할 건데, 아이 엄마 개더럽네.
저기서 간단이라는 말 안 했으니까 그냥 냅둬요.
이제 학교에서 써먹고, 이거는 이제 연습하는 단계니까 한쪽으로 넘겨야 돼. 루트만. 와, 이거 진짜 개더러울 거다. 자, 루트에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루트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이 얼마야 일단? 10이지. 양면 제곱해봐. 양면 제곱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 루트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 미친 거 아니야 문제? 플러스 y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y제곱이 얼마? 100. <laughs> 야, 이거 진짜 씨. 왜 이런 문제를 냈지? 이 새끼? 미친 거 아니야? 아, 왜 이런 쓸데없는 문제를 내는 거야? 자, 루트만 남기고 다 왼쪽으로 넘길게. 또 제곱해야 되거든. 루트에 얘 그냥 썼어. 는 다 넘겨봐, 우변으로. 마이너스 2x 이거 맞아? 얘랑 얘랑 사라졌네. 마이너스 2y제곱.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얼마야? 플러스 2인데 넘어가니까 플러스 90. 네, 앞에 2가 있었네. 2 없애면 이거, 이거 49. 이제 또 양변 제곱합니다. 아, 여기서 엄청나네. 아이씨. 좀 머리를 좀 써봐야 되는데 잘 봐. 이 안에 거를 지금 다시 계산하면 이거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1 플러스 2x라고 쓸래. 뒤에 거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2x라고 쓸래.
그럼 뭐가 뭐야? 합차. 그럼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X.
4x제곱. 맞냐?
네.
아씨. 오른쪽도 제곱해야 돼. 이것도 좀만 머리를 써볼게. 이거 지금 제곱해야 되잖아, 지금 우리 알지? 머리 쓰면 더 복잡해질라나? 아, 왜 이런 문제를 내는 거야, 씨. 그냥 계산할까? 그냥 하자. 해. 얼마야? x4승, y4승, 1 플러스 2, x제곱 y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2y제곱, 마이너스 4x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에 2xy 플러스 2zy 플러스 2xy 플러스 2yz 플러스 2xz 빼기 4xy 는 제곱할게. X 4승 아씨 플러스 y 4승. 뭐 틀린 거 같냐 왜 이렇게 문제가? 나 어디 틀렸니 혹시? 이 전에?
너무
어? 플러스 2 x제곱 y제곱.
답은 간단하네.
답이 진짜 간단해요.
그러니까 이제 해보자고. 응. 얼마에? 40, 98 x제곱 마이너스 98.
아, 제, Y 제곱.
됐어?
네.
이거 이거 없어지나?
Y
이거 이거 없어지나? 이거 이거 없어지나? 만약에 계산했는데 틀리잖아? 안 풀 거야, 나 어차피. 자, 그냥 풀어주면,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y제곱 플러스 1은 마이너스 98x제곱 마이너스 98y제곱
아주 간단해.
플러스 49제곱이야?
네.
넘기면
96X제곱
96x제곱
플러스 100Y제곱
플러스 100y제곱 49제곱이 얼마냐?
플러스 7의 4승 7의 49.
계산기?
내가 좀 해볼게.
2401 넘기면, 아, 얘를 넘길게. 2400. 양변을 2400으로 나눠볼까?
맞는 것 같다. 맞아요, 맞아요.
된다.
응?
우와.
25
오, 맞아요.
25분의 x제곱 플러스 24분의 y제곱은 답이에요.
플러스 이게 답이야.
오.
그런데 더럽지.
진짜.
짜증 나는구만.
시험에 나오면 그냥
아, 솔직히 이렇게만 써놓으면 틀렸다고 못해.
저렇게 쓰고 우기자. 단체로 상표 올리자.
이렇게 써도 틀렸다고 못해. 근데 아마 문제에서 이러겠지. 이 새끼의 초점의 좌표를 구하지. 그럼 이렇게 만든 다음에 초점 좌표 구하지. 답은 뭐 1,0이다 이렇게. 마이너스 1,0. 조도 빡치는 거지. 근데 솔직히 이렇게 더럽게 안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자, 102번 가겠습니다. 자, 102번. 실생활의 활용. 야, 이것도 뭐 어렵지도 않을 텐데, 실생활의 활용. 문제 보면 태양을 한 초점으로 타원을 도는 행성이 있답니다. 태양을 한 초점으로 타원의 궤도를 도는 이런 행성이 있나 봐. 그런데 이때 혜성이 태양으로부터 가장 멀리 있을 때 어디냐? 여기겠네.
네.
여기 있을 때 거리와 가장 여기 거리 얼마라는 거지 문제에서? 8 곱하기 10의 7승. 가장 가까운 거리 여긴가? 4 곱하기 10의 7승이야?
네.
이때 단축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거네 문제에서. 야, 그럼 여기 태양이 여기 하나의 초점이 있으면 이쪽에도 초점이 하나 더 있어야지. 여긴 얼마겠어? 4 곱하기 10의 7승. 여기도 얼마야? 4 곱하기 10의 7승. 단축 구해달라니까 이렇게 있으면 여기 길이 구해달라는 거 아니야 지금 니네한테? 여기 길이 구해달라는 거지? 아, 그러니까 여기 길이 구한 다음 곱하기 2 하면 되지. 그럼 그거네 성질. 니네 이만큼의 길이 얼마야?
6 곱하기 10의 7승.
6 곱하기? 그럼 여기도 얼마야?
곱하기 10의 7승. 안 보여요.
뭐?
파란색 안 보여요.
뭐가 보인다고?
파란색 글씨가 안 보여요.
알았어. 자, 이게 이거야? 여긴 얼마야?
2 곱하기 10의 7승.
그럼 피타고라스로 10의 7승은 냅두고 가자.
네.
36 빼기 2니까 루트 34 이렇게 되나?
네.
맞아?
네.
곱하기 2겠네? 답은 얼마야? 2 루트 34가 답인가 보지. 10의 7승 뒤에 붙어 있으니까. 됐어?
네.
102번. 했고 103번.
자, 봐봐. 니네 별로 안 어렵잖아, 이거. 이런 거. 이거 지금 이 문제 있잖아. 이거 니네 학교 교과서에도 있을까 봐. 이 해석 문제는 안 나오는 교과서가 없어. 다 나와. 자, 다음 문제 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다고. 동굴에서 천장에서, 뭔 소리야? 이 동굴의 천장에서, 천장이 어딘데? 얘야?
네.
네.
천장에서 4m 떨어진 거. 이거 길이 구해달라는 거네?
네.
맞아?
네.
네.
그런데 얘가 지금 니네한테 폭이 20m고, 아, 이렇게 생긴 타원인가 봐.
네.
이것도 솔직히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식을 세워서 푸는 게 편할 것 같아. A가 얼마야? 10.
16.
거짓말하지 말고. A가 얼마야?
아.
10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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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얘를 타원의 중심이라고 잡을 거야, 알겠지?
네.
10 맞아?
네.
그러니까 A제곱. B제곱 얼마야?
16.
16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196.
256분의 Y제곱이 1 이렇게 생긴 타원 아니야?
네.
맞아?
네.
그런데 일단 여기랑 여기 좌표가 필요한 건데 여기 길이가 12인가?
네.
네.
Y가 12라는 거지. 이거 Y다 12 대입해. 그럼 100분의 X제곱에다 Y다 12 집어넣으면 얘가 12제곱이고 144인가?
네.
아, 이 새끼들 진짜 숫자 진짜 더럽게 만들려고 지랄해놨네. 자, 100분의 X제곱에다 얘 얼마야? 이거 넘어가면? 256분의 256에서 144 빼니까 얼마야?
112.
120.
112.
112? 그럼 얼마야? 256분의 112야?
12. 네. 16으로
16으로 약분된다고?
네.
그럼 얼마인데? 16분의 7이야?
7. 네.
그럼 x제곱이 얼마야? 16분의 7 곱하기 100.
네. 4분의
그럼 얘는 4로 약분되나?
네.
4분의 25 곱하기 7인가?
170. 175.
어? 25 곱하기 7 이렇게 써놓을게 그냥. 그럼 x는 얼마야? 2분의 5 루트 7이야?
네.
뿔마. 그러니까 여기 좌표가 얼마냐면 2분의 5 루트 7 콤마 12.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5 루트 7 콤마 12. 여기 거리 구해달라며. 그러니까 답은 5 루트 7. 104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타원의 모양의 트랙이 있대. 이 트랙이 있는데 거리 합이 얼마라고? 120. 이거 더하기 이게 120이라는 거야? 맞아?
네.
그럼 여기는 얼마니?
20.
120이지, 여기가.
네.
그랬을 때, 이 넓이의 최대값? 이거 넓이의 최대값 구해달라고? 잘 봐. 내가 이거 타원의 방식 그냥 구해버릴래? 그냥 타원의 방식. 얼마야? A가, 여기가 지금 얼마라고? 여기가 120인가?
네.
그럼 A가 얼마야? A가 얼마야?
60,
60. 60이니까 얼마입니까? 60의 제곱이라고 쓰기 그냥. 그 다음 잘 봐. 단축도 구할 수 있지. 이렇게 단축 잘라봐. 이렇게 단축 자르면 여기가 얼마야 지금?
60, 60,
그럼 여기가 얼마야? 여기 60인 거 맞아? 근데 여기 얼마야?
40,
40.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 3600 빼기 3600 빼기 1600 2000.
1600, 2000.
그러니까 2000분의 y제곱 맞아?
네.
이해하고 있는 거 맞지?
네.
이게 얼마인 거야? 1. 이게 타원의 방식이야. 그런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P의 좌표가 얼마인데? x, y라고 할 수 있지?
네.
이 x랑 이 y의 그 같은 위의 점이잖아. 근데 니네한테 이거 넓이 구해달라며. 내가 이 새끼 넓이는 얼마인데 이거 넓이? 여기가 얼마야? 80. 곱하기 높이 얼마야? Y 곱하기 2분의 1 아니야?
네.
맞아?
네.
그럼 니네한테 40y를 구해달라는 거야? 맞아?
네.
P, F, F prime. 맞잖아.
네.
이거 넓이 최대값 구해달라는 거잖아, 이거. 여기까지 했어? 니네가 이거 알고 이거 구해달라는 거네? 아이고야. 이렇게 풀면 너무 복잡할라나?
그 쌤 P가 꼭지점 있을 때는 틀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증명을 어떻게 해줘, 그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풀어버린, 원래 답은 맞아. 그렇게 풀면 답인데, 그렇게 풀면은 대충 푸는 거지. 쉽게 말하면 솔직히. 그럴 거라고 예상해서 푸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잠깐만.
근데 이 문제 자체가 좀 약간 이상하지 않냐? 아, 왜 이상하다고 내가 하냐면 PF, F'의 넓이의 최대값이잖아, 그지?
네.
당연히 높이가 제일 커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아, 그럼
그지? 그러네. 그렇게 푸는 게 맞나 보네. 이 문제 자체가. 무슨 말이냐면 잘 봐. 뭐 이게 존나, 근데 이게 왜 상이야? 나 지금 문제 다시 봐봐. 이게 지금 문제 내가 의미가 되게 쉬운 문제였네, 그럼. 왜 이렇게 있으면 지금 이거는 벌써 결정 난 거 아니냐?
네.
그럼 이렇게 있으면 이게 가장 높이가 가장 클 때죠. 여기 있을 때겠네, 그지? B제곱이 지금 우리가 얼마인 걸 알지? 2000인 걸 알지? 그럼 B는 얼마겠어? 뿔마
20루트 5.
20루트. 20루트 5야?
네.
20루트 5래. 그러니까 여기에 y좌표가 뭐일 때? 0, 20루트 5일 때겠네. 그래서 답은 얼마입니까? 80 곱하기 80 아니야?
맞아요.
80 곱하기 20루트 5 곱하기 2분의 1이라서 답은 얼마입니까?
2분의 1.
800루트 5.
800루트.
이렇게 풀면 됐어?